12과 배반당하신 예수님의 꿀팁을 소개합니다. 가룟 유다는 예수님을 따르는 12명의 제자 중 한 사람이었지만 그는 결국 예수님을 배신하여 돈을 받고 대제사장에게 예수님을 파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 유치부 친구들이 평생 예수님을 신실하게 따르는 하나님의 자녀로 구별된 삶을 살기로 결심하는 그런 은혜가 있길 소망합니다. 네, 첫 번째 꿀팁은 도입에서 사용할 수 있는 은돈 세기 활동입니다. 이렇게 은돈 30개가 담겨있는 주머니를 준비해 주시고 아이들과 함께 세어보기 활동을 하실 수 있습니다. 저희는 500원짜리 동전 30개를 준비하고 은전처럼 보일 수 있도록 앞뒤로 이렇게 생긴 은색 원형 스티커를 붙여서 준비해 보았습니다. <laughs> 그럼 아이들과 어떻게 활동하는지 시범을 보이도록 하겠습니다. 친구들, 누군가 예루살렘 밤거리를 빠르게 걸어가고 있어요. 그런데 그의 주머니에서는 이렇게 은돈이 부딪히는 소리가 들렸어요. 이 사람이 가진 주머니에는 은돈이 몇 개가 들어있었을까요? 우리 한번 살짝 세어볼까요? 자, 전도사님이랑 같이 세어볼 거예요. 하나, 둘, 29, 30. 그래요. 이 주머니 안에는 은돈 30개가 들어있어요. 이렇게 많은 돈을 들고 이 사람은 어디로 가고 있는 걸까요? 두 번째 꿀팁은 말씀을 듣고 아이들이 신실하게 예수님을 따르는 삶을 실천해보는 활동으로 준비해보았습니다. 이렇게 우리 친구들이 일주일 동안 실천할 수 있는 말씀이 적힌 카드를 준비해주세요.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여호와를 찬양하라, 나누어 주라, 서로 사랑하라. <laughs> 이렇게 아이들이 신실하게 예수님을 따르기 위해 실천할 수 있는 말씀이 적힌 카드를 아이들이 하나씩 뽑게 해주세요. 그리고 일주일 동안 이 말씀을 실천한 후 정말 했는지 뒷면에 부모님 사인을 받아 가져오도록 하는 활동입니다.
말씀을 읽고 그 말씀대로 신실하게 예수님을 따르는 것이 무엇인지 우리 친구들이 경험해보는 귀한 기회가 될 것입니다. 세 번째 꿀팁은 오늘의 핵심 장면과 문장 소개하기입니다. 이번 과에서는 예수님께서 가룟 유다의 배신으로 군인들에게 잡혀가는 장면으로 준비해 보았습니다. 동일한 방식으로 그림을 붙여주시고 예수님은 배반당하셨어요 라는 핵심 문장을 읽어주시며 오늘의 설교 내용을 기억할 수 있도록 해주시면 좋겠습니다.